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타세. <laughs> 네, 시작부터 타세. 네, 좋습니다. 오늘 어 이거 조절해 놓으신 건가요? 오늘 뮤트 사백 스카이블루 색상 구매해 주셨는데요. 오늘 첫 오너이십니다. 광주에서 오늘 첫 출고되는 스카이블루. 짠. 피디아이 작업이랑 공기압 그리고 테스트 주행까지 마무리했고요. 이렇게 백을 달아 놓으니까 든든하네요. 시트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아, 혹시 키가 어떻게 되시죠?
백칠십팔입니다.
백칠십팔이시군요. 자, 백칠십팔 키가 이신 분이 탔을 때 사이드 스탠드 한번 걷어주시겠어요? 여유가 있네요. 확실하게 무릎도 굽어지고요. 키 백칠십팔 이신 분이 타셨을 때 이런 느낌이 납니다. 자, 자, 차가 그렇게 작아 보이지도 않고 너무 커 보이지도 않습니다. 근데 보통 쿼터급을 탔을 때보다 웅장함도 있고요. 이제 모 야마하 사에 나오는 M 시리즈 우리 엠티 공삼하고 비교할 수 있겠는데요. 공삼보다 월등히 빵도 크고 출력도 좋고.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벤츠나 이런 데 보면 ambient light, 아유, 최고입니다.
음, 아, 네. <laughs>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자, 오늘 첫 주행을 하게 될 건데요. 소감이 어떠세요?
아, 대학교 가서 처음 미팅 나가는 느낌입니다.
아, 설렌다 하시군요. 네. 아무튼 첫 출고, 출고, 출, 출고 축하드리고요. 바이크는 타세. 감사합니다. 조심히 타세요. 안녕.